졸업 스냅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.
하이힐 신고 있는데 발목이 나갈 것 같아요. 제가 우리나라 남자들 키 다 바를 것
립을 발라서 마무리를. Hi 여러분 안녕하세요, 새니입니다. 저는 오늘 졸업 스냅 사진을 찍으러 가요. 졸업 사진 시즌이 보통 한 오월 이쯤인데 오월에 찍으면 너무 덥다고 많이들 얘기를 해주셔서 삼, 사월에 찍자 했는데 마침 삼월에 뭐 상호 무페이로 촬영을 하는 그런 기회가 생겨가지고 학사모랑 가운을 춘추사라는 그런 빌려주는 업체에서 빌렸어요. 학교에서 지금 시즌은 안 빌려준다 그래서 그래서 그거 빌려가지고 졸업 스냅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. 가보실까요? 안녕. 오늘 졸업 스냅 사진 찍고 오월에 이제 가족들이랑 그냥 간단하게 찍고 졸업식 날 찍고 이렇게 세 번 찍으면 끝나지 않을까요?
같아요. 여러분, 저희는 지금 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엄마랑 같이 왔고요. 아, 지금 하이힐 신고 있는데 발목이 나갈 것 같아요. Oh my god. 이거는 춘추사에서 빌린 학사모랑 가운이에요. Hi mom.
아, 나 어떡해. 완전 관종 같을 것 같아 오늘. 와! <laughs> 학사모 어떻게 써야지 예쁘게 쓰지? 나 진짜 모자 별로 안 써서. 너무 큰데 이거 챙? Oh my god. 나 갑자기 감회가, 나 감회가 새롭네. 갑자기 너무 싱숭생숭해. 아, 근데 오늘 나 진짜 개 관종 같을 것 같아.
야, 목사님 같아, 목사님.
오늘
<laughs>
기도합시다. Oh my god, 내가 이 졸업복을 입고 이렇게 머리 한쪽만 내리면 어때?
핸드폰 좀 그만해.
알았어. 왜? 나 너무 혼자. 아, 이게 졸업 시즌에 찍어야지 사람들이랑 좀 섞이겠네.
<laughs> 야, 저기 등산하는 아저씨랑. <laughs> 배경은 예쁘다.
Love story.
음.
오늘 뭔가 해가 쨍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.
음.
진짜 근데.
학생회관을 지나고 있습니다.
이것은 학생회 같은. 이거 등신대 해도 되겠다, 등신대. Oh my love. 내가 우리나라 남자들 키 다 바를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어, 지금 바로 준비가 다 됐네요.
아, 네네네. 지금 배영.
<laughs> 잠깐. 원래 답이 다 합니다.
저는 촬영해야
<laughs> 촬영을 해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어디서? 제가 여기 중간 지점까지.
사거리 거기까지. 아, 여기서.
아, 여기, 여기.
아, 그리고 언제든지 그 뭐지? 뭐 부족한 거 있으면 다 말씀해 주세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한 번 더. 자, 하나, 둘, 잠시만요. 천천히 한 발자국씩 걸어올게요. 자, 오케이, 좋아요. 올게요. 자, 좋아요. 오케이. 예쁘네요. 안에, 안에 속치마처럼 같이 펄럭거려서 너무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아, 진짜 이거 속치마예요.
아, 진짜 속치마.
네.
아, 너무 예쁘다.
네.
음. <laughs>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. 아, 해볼게요. 하나, 둘, 오케이. 너무 좋아. 이거는 뭐 거의 뭐 포스터. 오케이. 아까 했던 것처럼 정갈한 것도 한번 해보고, 자, 한 바퀴 도는 것도 한번 해보고. 오, 너무 좋아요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어, 뭐야, 뭐야. 하나, 둘, 셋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둘, 셋. 아. 둘, 셋.
거꾸로 사진 찍다 내려가자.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
넌지 모를 거야. <laughs>
마제소바.
네, 말씀하시면 되세요.
네.
밥이요?
네.
친절하구나.
나도 찍으려고.
아하. 근데 음! 음! 존맛. 음.
이게 뭔가 막 만두 솔드 아웃 된 거야?
음.
음.
음. 음.
드셔보세요.
잘 그렇습니다. 오늘 어떠셨나요?
피곤했습니다.
많이 피곤하셨나요? 얼굴에 피곤이 떨어지고 계시네요. 전 지금 운전해서 집 가고 있어요. 집 가서 봐요. 아, 숨이 마려워. 응? 방광이 터질 것 같아. 우와, 머리도 확 처졌고. 하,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진짜 다음번에는 졸업하는 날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 취뽀 기원. 여름 졸업을 위해.